꿀벌이 사라진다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우려되고 있는 심각한 환경 문제입니다. 꿀벌의 개체수 감소는 생태계와 인류 식량 공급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왜 꿀벌이 중요한가요? 수분 매개자 역할. 꿀벌은 사과, 딸기, 아몬드, 커피 등 세계 식량의 약 70%에 해당하는 작물의 수분을 담당합니다. 생태계 균형 유지. 다양한 식물의 번식을 도와 생물 다양성을 유지합니다. 경제적 가치. 꿀벌 수분에 의존하는 농산물 시장은 수천억 달러에 이릅니다. 왜 꿀벌이 사라지고 있을까요? 농약 사용 증가. 특히 네오니코티노이드계 농약은 꿀벌의 방향 감각과 기억력을 손상시켜 벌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서식지 파괴, 도시화, 단일 작물 농업 확대로 꽃이 다양하게 존재하던 자연 환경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 꽃이 피는 시기와 꿀벌의 활동 시기가 어긋나거나 이상 기후로 벌이 먹이를 구하기 어려워집니다. 질병과 해충. 대표적으로 바로아 진드기가 꿀벌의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감염을 유발합니다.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농약 사용 규제 강화. 특히 꿀벌의 치명적인 살충제 사용을 줄이거나 금지합니다. 도시 양봉 장려 및 꽃밭 조성. 도심에도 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고 다양한 꽃을 심어 먹이를 제공합니다. 생물 다양성 보호. 단일 작물 중심의 농업을 줄이고 다양한 식물을 키우는 친환경 농업 확대. 시민의 행동. 꿀벌 친화식물 심기, 벌집 호텔 만들기, 지역 꿀 소비하기 등. 결론. 꿀벌은 단순히 꿀을 만드는 곤충이 아니라 지구 생태계의 근간을 지탱하는 핵심종입니다. 꿀벌의 위기는 곧 우리 식탁과 미래 세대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